창세기강해 27강 예수님의 족보에 오른 4명의 여자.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하고 아브라함부터 예수 그리스도 때까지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족보에서 특이한 사실이 있는데 3절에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라는 구절입니다. 다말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입니다. 이 여자는 유다의 며느리였는데 남편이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자 자식을 얻기 위하여 시아버지와 동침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족보에는 보통 남자의 이름이 나오지 여자의 이름은 잘 나오지 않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는 4명의 여자가 나옵니다. 이 4명의 여자들은 모두 비운의 여자요, 더러운 여자였습니다. 3절에는 다말이 자식을 낳지 못해 시아버지를 통해 자식을 낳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5절에 나오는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이 멸망을 당할 당시 라합은 여리고성에 살던 기생이었는데 정탐꾼인 살몬을 만나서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오는 놀라운 복을 얻었습니다. 족보를 내려가 보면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습니다. 룻은 이방 모압 여자로 남편이 죽고 시아버지도 죽고 시동생도 죽었습니다. 그 집에 과부 셋만 남았는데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와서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아내가 아닌 자기 부하 우리아의 아내를 취해서 솔로몬 왕을 낳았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나타난 네 여자는 전부 추한 여자요, 비운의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등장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마태복음 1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기록한 사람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않고 인간의 생각으로 썼다면 부끄러운 네 여자들의 이름은 반드시 지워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여자들의 이름을 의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족보 위에 등장시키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람들은 위선적인 삶을 많이 삽니다. 우리는 모두 겉으로 볼 때는 똑똑하고 깨끗한 것 같지만 이 여자들처럼 속은 더럽고 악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될 수 있는 대로 자신의 죄악을 가리고 깨끗한 부분들만 나타냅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이 착하고 깨끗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추하고 더럽고 연약한 모습을 보면 멸시하고 천대하고 정죄하는 위치에 쉽게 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가장 깨끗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네 명의 여자처럼 추하고 더럽고 가증한 인간입니다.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의 허물을 모르기 때문에 죄와 허물이 없는 것처럼 위선적인 삶을 살 뿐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깨끗하고 착한 사람들을 원하신다면 우리 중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추하고 더러운 인생들을 찾으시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추하고 더러운 모습을 깨닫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실 때 당시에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대제사장들과 가까이 하지 않고 간음한 여자나 세리와 같은 추하고 죄 많은 인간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을 영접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안 짓고 깨끗하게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추하고 더러운 죄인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더러운 죄인임을 깨닫기 위하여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양심에서 죄를 깨닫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예수님의 족보에 악하고 추한 여자들의 이름을 기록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잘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잘하는 자를 사랑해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죄 많고 추하고 더러워서 도저히 구원을 받을 만하지 못한 구제불능의 사람들이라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추하고 더러운 자들은 다 주님 앞에 나와 은혜를 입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큰소리치던 사람들은 오히려 버림을 받고 주님을 대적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하여 자기가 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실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잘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도와주실 수 없고, 여러분 스스로 술을 끊고 담배를 끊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도와주실 필요가 없으며, 여러분이 건강하기만 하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고쳐주실 필요가 없고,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고 깨끗하게 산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죄를 씻어주셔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추하고 더럽습니다. 마치 강도 만난 자가 강도를 만나 거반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를 찾아가 도와주셨던 것처럼 우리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우리가 비록 좋은 직장에서 돈을 벌어 잘 산다 해도 심령의 죄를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죄를 인하여 아무 소망 없이 영원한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임을 깨닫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세상 방법은 열심히 노력하며 도움을 구해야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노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조차도 무익한 것을 깨닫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저는 정말 무익한 인간입니다. 저는 죄가 많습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불가능하고 믿음 생활을 잘하려고 여러 차례 결심도 해봤지만 며칠 가질 못했습니다. 말씀을 잘 읽지 못합니다. 화를 잘 냅니다. 추한 생각이 일어납니다.
이제 제가 이러한 상태에 깊이 빠져 있어서 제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제 저는 이 일에 손을 놓겠사오니 당신이 오셔서 저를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주님, 당신이 제 짐을 맡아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도 주님이 맡으셔서 죄를 이길 수 있게 해주옵소서. 저는 술과 담배의 유혹을 받는데 주님이 저를 거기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때때로 음탕한 생각을 하고 음란한 곳에 마음이 이끌리는데 주님, 당신이 오셔서 저를 지켜주옵소서. 제 힘으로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는데 당신이 저를 깨끗게 해서 하늘나라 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나오는 네 여자는 추하고 더러운 과거를 가졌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이 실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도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데 공헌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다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 줄 꿈엔들 알았겠습니까? 라합이나 룻이 알았겠습니까? 아니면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가 알았겠습니까? 그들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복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귀한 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